네, 안녕하십니까, 권순환입니다. 다들 식사는 자셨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말씀드렸죠? 잊을만 한 때쯤 돌아온다고. 네, ceo훈련소 다시 돌아왔습니다. 제가 의욕이 좀 과했던 것 같기도 해요. 여기는 대부분 마무리된 것 같고 이제 성장 단계로 돌아가야 되는데, 오늘 시간에도 여기를 한번 더 정리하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었고, 그럼 어떻게 이 창업 초기 그리고 성장 단계 전까지의 과정을 정리할 수 있을까 좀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마침 되게 괜찮은 교재가 있더라고요. 회계법인 마일스톤 이용하시는 고객분들에게 배포하는 건데, 여기 뭐 다른 건 그렇다 치고 여기 세무 가이드라는 게 있어요. 여기 이제 급여 원천세, 그리고 매출 매입 부가세, 법인세, 종합소득세, 어, 딱 여기 나오는 것들이잖아요. 이거에 대한 가이드가 생각보다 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물론 저희가 고객사들한테 배포하긴 하지만 바쁘셔가지고 열어보진 않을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 원천세, 부가세, 그리고 법인세, 종합소득세 이거를 한번 이 가이드를 같이 보면 괜찮지 않을까, 그러면 의미 있게 마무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하고요. 이게 저희 예전에 컨텐츠인데 전부를 다 보고 따라오시면 좋겠지만 뭐 시간이 없으시다고 하면은 제 생각에는 이 에피소드 육 번, 육 번은 그래도 보고 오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뭐 부가세, 원천세 이런 개념들을 한번 여기서 복습하시고 어, 같이 한번 보면은 좀 이해가 되지 않으실까, 그렇게 한번 기대를 합니다. 자, 초보 사업자를 위한 급여 원천세 가이드. 어, 여기 병아리가 있죠. 네, 초보 사업자분들을 위한 겁니다. 원천세란, 네, 원천세 제가 뭐 예전에 설명 많이 드렸죠. 어, 직원, 프리랜서 등 개인이 매월 지적급여에 대한 세금을 납부하기 번거로움으로 회사가 대신 납부하는 세금이라고 말씀드렸고요. 미리 떼었다가 매월 십 일까지 신고하는 납부하는 세금입니다. 네, 말씀드렸고, 사업자의 비용도 아니고 절세에 대상도 아닙니다. 설명드렸죠. 어, 그 주의사항이 있는데, 뭐 원천세 신고를 누락하면은 이제 인건비로 돈을 나갔다고 하더라도 직원 소득을 누락하게 되므로 주의하셔야 됩니다. 라고 이제, 어, 주의사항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법인 사업자와 개인 사업자 대표를 나눠서 좀 정리한 게 있는데, 법인 사업자는 요것도 제가 법인 사업자, 개인 사업자 설명을 많이 드렸었죠. 그래서 법인은 개인 대표와 별개의 인격체고 대표의 소유가 아닙니다. 물론 주주가 대표면 다, 다르긴 하겠지만, 자, 그래서 여기는 일단 대표에 집중하고 있으니까 법인 사업자의 대표는 법인을 관리하는 대표자로서 어, 월급 받는 근로자에 해당한다 설명드린 부분이고요. 그래서 정당한 사유 없이 급여 외에 통장에서 지갑 출금하면 안 됩니다 라고 적긴 적었는데, 뭐 정당한 사유가 있으면 괜찮죠. 뭐 저 돈을 뭐 빌려주는 거나 뭐 그런 건 충분히 가능한 거니까. 법인 사업자 대표는 주식회사 마일스톤이라는 사람의 사업과 통장을 관리해주는 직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라고 교과서적으로 적긴 적었습니다. 아, 근데 이게, 이게 중요할 것 같아요. 뭐 사업 초기에 대표분들이 이제 급여를 안 받아도 되냐고 많이 여쭤보시는데, 로봇으로 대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좀 슬프긴 하지만. 그 다음에 개인 사업자인데, 어, 개인 사업자는 그때도 설명드렸지만 이거는 완전히 그냥 개인 사업자랑 대표랑 같다고 생각해도 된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개인 사업자 대표는 이제 사실 뭐 사업자가 내 거니까 뭐 급여 받는 게 이상하잖아요. 사실 급여라는 개념이 없고, 개인 사업자, 개인 사업체에서 발생하는 수익이 곧 내 거고 남은 거 다 내 거니까 자유롭게 월급 대신 그냥 가져가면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어, 사대보험도 뭐 간단히 설명드렸는데, 직원이 없으면 이제 개인 사업자는 지역 가입자예요. 지역 가입자는 이제 그냥 사대보험이 고지돼서 날라오는 걸 받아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사업자는 직원을 고용하게 된다면 대표자도 지역 가입자에서 직장 가입자로 전환되어서 납부하게 된다 설명드렸고요. 자, 이제 급여 명세서 읽는 법도 설명이 되어 있네요.
지급 내역, 기본급 식대가 있고, 이게 중요하죠. 공제 내역, 어떤 게 공제가 되는지, 그래서 초록색 얼마를 직원에게 줘야 되는지가 되어 있고요. 김마일 씨의 급여는 이백십만 원이고 떼는 게 있죠. 그래서 이제 대충 이십만 원 공제하면은 차인지급액 백팔십구만 원을 이제 급여일에 직원한테 이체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렸고, 물론 이 가지고 있는 원천세랑 사대보험은 회사가 대신 납부한다고 말씀드렸죠. 네, 그렇게 개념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근로자와 사업소득자의 차이인데 이것도 예전에 설명드렸던 것 같아요. 자, 근로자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직원이죠. 고용관계로 계약해서 이제 근로의 대가를 받는 사람인데, 뭐 근로계약서 작성하시고, 그리고 사대보험 무조건 가입하시고, 그리고 이제 이월 이제 연말정산으로 소득, 소득세 신고한다고 설명드렸고요. 대신 이제 사업소득자는 이제 직원은 아니죠. 직원은 아니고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프리랜서인 거고, 그게 중요하죠. 고용관계 없이 독립적인 지위로 계약하여 용역의 대가를 받는 사람인데, 요거에 대한 게 좀 이제 쟁점이죠. 사실은 이거를 독립적인 지위로 볼 수 있냐 없냐가 이제 계속 쟁점인 건데, 음, 이런 관계로 이제 용역의 대가를 받으면 이제 독립적인 관계니까 사대보험 가입 대상 아니고요. 돈을 지급할 때 흔히들 삼 점 삼 뗀다고 하시죠. 삼 점 삼 징수하고, 어, 삼 점 삼 세후 금액을 지급하고 삼 점 삼은 저희가 대신 이제 원천세를 납부하는 그런 개념입니다. 어, 이분들은 사실은 저희 직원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알아서 소득세 신고하셔야 돼요. 그래서 프리랜서 분들이 매년 오월에 어, 종합소득세, 이분들 사업소득자니까 개별적으로 소득세 신고하셔야 되고, 여기 또 있네요. 사업소득자 프리랜서죠. 근로자가 아니기 때문에 인건비 지원금 실업급여에서 제외되고, 그리고 이제 법인세 종합소득세 신고 때 근로자 관련된 세액공제 감면 혜택이 많이 있거든요. 거기서도 제외됩니다. 그러니까 직원이 아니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사대보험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도 나와 있네요. 연금, 건강, 고용, 산재 이 네 가지를 사대보험이라고 얘기하는데, 어, 기본적으로 모든 근로자는 사대보험에 다 가입을 해야 되는데, 뭐 단기간 근로자, 외국인 근로자 등은 뭐 일부 보험은 가입이 제한됩니다. 그 정도 개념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법인 대표도 사실은 뭐 근로자로 볼 수 있는데, 뭐 근로기준법상 근로자로 보지 않는데요. 그래서 이제 고용과 산재보험은 가입 대상이 아닙니다. 그래서 연금 그리고 건강보험만 가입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원천세 부분의 마지막인데, 노무사의 필요성. 어, 사실 뭐 저희는 노무사는 아니에요. 노무사는 아니고 이제 뭐 대리인이죠. 근데 노무사분들이 하시는 일이 뭐 제가 뭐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런 급여 같은 거 계산해주고 사대보험 관련 업무 대행해드리고 노무 법적인 문제 이런 거에 대한 자문을 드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이게 사실은 뭐 좀 되게 그레이한 영역이에요. 노무사 일인가 세무 대리인 일인가, 이거에 대해 가지고 좀 이제 뭐 명쾌하게 답을 드릴 수는 없는데, 어, 제 생각에는 뭐 사업 초기에는 굳이 노무사가 필요한가 싶긴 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근데 이제 좀 직원이 많아지고 뭔가 이제 근로기준법상 뭐 다툼이 생긴다 그러면 저희 회계법인 내부적으로 가이드를 드리고 있습니다. 근로자가 그래도 한 뭐 스무 명, 삼십 명 정도 넘어가면은 노무사를 통해서 이제 급여 업무, 사대보험 업무, 그리고 어, 자문 업무를 대행하는 게 맞지 않나, 그거 이제 가이드를 드리고 있고요. 네, 그래서 뭐 또 저희 연계된 파트너 노무사가 있으니까요, 뭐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런 부분도 좀 사업 운영하시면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노무사의 필요성도 계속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가 가이드 드리는 대로 이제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급여와 원천세였고요. 그 다음에 또 매출 매입 부가세, 이것도 제가 계속 지겹게 설명드렸던 거죠. 뭐 거래, 그리고 부가세, 그리고 사업 초기에는 부가세가 제일 중요한 세금이다, 계속 설명드렸고요. 자, 그래서 가이드를 같이 볼게요. 초보 사업자를 위한 부가세 가이드.
먼저 나오네요. 부가가치세 이해 다 설명드렸던 거예요. 부가가치세란 재화와 서비스에 대해 거리에 붙는 세금 십 퍼센트이죠. 그래서 부가가치세는 물건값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는 최종 소비자가 부담하는 세금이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대신 우리 같은 사업자는 잠깐 십 퍼센트를 맡아두었다가 소비자 대신에 세무서에 납부하는 그런 입장이다 라고 설명드렸죠. 사업하시다 보면 좀 헷갈리세요. 맨날 공급가액, 공급대가액 헷갈리시는데 공급가액은 부가세 고려하기 전 금액이에요. 공급가액의 십 퍼센트, 부가세를 더한 금액이 공급대가예요. 그래서 이게 거래를 하시다 보면은 공급가액인지 공급대가인지 계속 이제 용어가 나오는데, 저는 이거를 개인적으로 어떻게 외웠냐면은 공급대가가 더 크잖아요. 십 퍼센트 붙으니까 어 크다 대자가 있으니까 공급대가를 그렇게 외웠습니다. <laughs> 부끄럽긴 하지만. 자, 그래서 최종 소비자 결제하는 금액이 공급대가가 되겠죠. 부가세 포함된 금액이니까. 자, 그리고 왜 또 부가세 절세 대상이 아닌가요? 설명드렸던 부분입니다. 부가세는 소득에 대한 세금이 아니고 거래에 대한 십 퍼센트 붙는 세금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제 부가세 자체를 줄이고 싶다면 뭐 사실 거래를 조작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려면은 매출을 줄이거나 매입을 늘리거나 해야 되는데 어, 그것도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부가세는 절세 대상이 아니다 라고 또 설명드렸고요. 이것도 볼까요? 오천오백 원에 산 물건을 구천구백 원에 판매하는 경우, 요거는 부가세 오백 원 붙어있고 부가세 구백 원이 붙어있죠. 매출세 구백 원에서 매입세 오백 원을 뺀 납부세액 사백 원이 이미 이제 거래 각 단계에서 증빙, 세금계산서, 카드 영수증, 현금 영수증 상에 정해져 있습니다 라고 잘 정리해 주셨네요. 여기 카드 영수증을 좀 예시로 드렸네요. 카드 영수증만 봐도 이게 적격 증빙이에요. 보시면은 여기 이제 이천 원짜리 물건을 샀는데 영수증을 보시면은 공급가액이 일팔일구고 부가세가 일팔일 원이라고 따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합쳐서 이천 원인데 부가세가 이제 일팔일 원이 되어 있으니까 이게 나중에 공제를 받을 수가 있는 거죠. 뭐 카드 영수증도 한번 심심하면 보시면 될 것 같고, 부가세는 사업자가 최종 소비자 대신 납부한 세금이란 것을 이해하셨다면 지금까지 따라오시는 분들은 다 이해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래에 설명드리는 적격증빙을 최대한 잘 챙겨서 매입 공제를 잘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실 부가세 절세는 뭐 이게 다죠. 적격증빙을 받아야지 저 이제 매입세 공제가 되니까. 자, 그리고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그럼 거래를 조작하는 경우가 뭐냐면 매출을 고의적으로 누락하거나, 매출 누락이죠. 허위 매입을 만드는 경우, 뭐 흔히 말하는 자료상을 통해서 뭐 거짓 세금계산서를 사거나 이런 것들은 어, 큰일 납니다. 하지 마세요. 세무조사 및 과징금의 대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어, 거짓 없이 거래했다는 가정하에 적격증빙을 받아야지만 어쨌든 부가세, 거기 십 퍼센트 포함된 부가세를 공제받을 수 있고, 어, 결국엔 이거가 있어야지 나중에 비용 처리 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적격증빙의 종류를, 종류를 알아볼 텐데, 뭐 제일 중요한 게 세금계산서죠. 세금계산서는 이제 저희 같은 사업자와 사업자 간의 거래에서 이제 주고받는 증빙인데, 사실 지금까지는 면세 사업자에 대해서 얘기를 거의 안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걸 좀 들어가면 너무 좀, 좀 이제 지엽적인 얘기가 돼가지고, 사실 여기 세금계산서라는 게 있고 세금이 뺀 계산서라는 것도 있어요. 이거는 사실 부가세 십 퍼센트가 없이 그냥 면세 사업자가 주고받는 이제 증빙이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 이거는 뭐 면세 사업을 하지 않는다면 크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어쨌든 주요한 적격증빙은 세금계산서, 세금계산서를 잘 받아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이거 설명드렸죠? 이거? 이게, 이게 신용카드 매출 전표라는데 어렵잖아요. 그냥 카드 영수증이에요. 카드 영수증, 신용카드 쓴 거에 대해서 십 퍼센트 부가세가 있으니까 이것도 적격증빙으로 봐줍니다. 그리고 이제 현금 영수증인데, 음, 현금 영수증은 사실은 좀 친숙하잖아요. 왜냐면 이게, 어, 사업자용도 있고 근로자용도 있어요. 근로자분들도 뭐 그냥 현금 영수, 현금 영수증 발급받는다 이렇게 알고 계시는데, 그런 거는 이제 소득공제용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업과 관련 없이 그냥 일반 근로소득자, 그냥 이제 근로자분들이 뭐 돈을 쓰고 현금 영수증을 받는 거는 그냥 개인 연말정산에 조금 이제 혜택이 있는 거고, 저희 같은 사업자들은 돈을 썼고, 어, 비용 처리하려면은 현금 영수증을 이제 받을 수도 있는데, 뭐 굳이 이렇게 받아야, 뭐 세금계산서 받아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사업과 관련된 비용 처리하려면 세금계산서나 현금 영수증을 받는 게 맞다 설명드렸고, 뭐 유의사항이 있는데 뭐 초반에 이런 거가 좀 많습니다, 생각보다. 자, 대금을 깎아주겠다며 적격증빙, 적격증빙 없이 현금거래를 유도하는 경우, 많은 사례가 그런 거죠. 뭐 부가세 빼줄 테니까 그냥 뭐 계산서 끊지 말고 그냥 현금으로 거래하자, 어, 이런 건데, 뭐 사실은 부가세는 다 돌려받는 거니까 그렇게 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이제 부가세 엎어가지고 거래하시고 적격증빙을 받아야지만 거기 이제 부가세는 나중에 돌려받으면 되는 거고, 이게 중요하죠. 비용 처리가 불가능하다. 돈을 썼는데 증빙을 안 받았으니까 법인이나 개인 사업자에서 비용 처리가 안 되니까 법인세나 소득세 문제가 되겠죠. 음. 그리고 특히나 법인 사업자 경우에는 이걸 돈을 썼는데 뭔가 증빙을 안 받았다. 그러면 이제 가지급금이라고 불리는 게 생기는데 좀 어감이 좀 그렇긴 하죠. 이게 뭐냐면 그냥 뭐 대표가 가져갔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돈을 썼으면 뭔가 증빙을 다 받아야 된다. 부가세 측면을 고려하더라도. 자, 그리고 이것도 있는데, 어, 증빙이 중복으로 발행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어떤 거냐면, 만약에 네이버에서 광고 같은 거 집행하시는 경우 뭐 카드를 결제했다. 그러면 카드 영수증도 나오겠죠. 근데 또 네이버가 세금계산서도 끊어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의 거래에서 두 개의 증빙을 받았는데 당연히 하나만 됩니다. 근데 이걸 또 이제 신고할 때 중복으로 넣으면 또 좀 문제가 생기겠죠. 그러니까 하나의 거래에서 증, 증빙을 두 개가 발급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는데 하나만 공제 가능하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간이영수증은 적격증빙이 아닙니다. 어, 간이영수증은 뭐 그런 거예요. 보시면은 그냥 뭐 진짜로 그냥 영수증이 있어요. 영수증, 뭐 부가세 이런 거 없이 그냥 뭐 대충 적고 영수증 끊어주는 거 있는데, 이런 거는 그냥 건당 삼만 원까지만 비용 처리 가능해요. 그래서 뭐, 뭐 그렇게 물어본 게 있습니다. 뭐 이거 건당 삼만 원까지 비용 처리 되니까 이거 뭐 백 개 가져오면 삼백만 원 비용 처리 되냐, 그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 어, 아, 모르겠습니다. 예, 그래서 삼만 원 초과하는 거래는 웬만하면 받으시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매입공제인데, 어, 그러면 이제 지금까지는 적격증빙 이제 형식에 대한 문제였고, 그럼 이거를 다 받았다고 부가세 십 퍼센트 있는 거를 공제를 받을 수가 있냐에 대한 문제인데, 여기 있죠. 어, 사업용 비용에 적격증빙을 수취한 경우 매입 부가세를 공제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이게 and 조건이에요. 지금까지는 우리는 무조건 적격증빙을 받은 거는 다 공제가 된다고 설명을 드렸는데, 모든 게 되는 건 아니고 적격증빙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공제가 안 되는 게 있습니다. 가능 불가능이 있는데, 뭐 일단 가능부터 보시죠. 직원이 있는 업체의 식대 간식대. 이거는 어떤 거냐면, 어, 직원이 있으면 직원의 뭐 점심 식대 이런 걸 복리후생비로 처리가 가능하죠. 그러면 뭐 식당에서 뭐 밥을 사 먹는 거 그런 것도 다 부가세가 붙어 있을 거니까 웃자고 하는 소리인데, 저희는 회식하면은 뭐 그냥 부가세 십 퍼센트 빼고 얘기합니다. 뭐 오십만 원 쓴다, 아 그러면 이거 사십오만 원짜리구나, 그렇게 뭐 농담 삼아서 얘기를 합니다. 어쨌든 이해되시죠? 근데 그렇게 또 여쭤보실 수도 있어요.
나 직원이 없는데? 그럼 어떻게 되지? 어, 원칙적으로 안 됩니다. 그러니까 직원 없이 혼자서 개인 사업자 하시는데 그대로 처리할 수 있냐? 그거는 쉽지 않죠. 네, 어쨌든. 자, 그리고 업무용 소모품, 비품, 인테리어 등 각종 유명자산, 이거는 뭐 당연한 거니까 말씀드렸고, 업무용 수수료, 업무용 수수료, 저희한테 주시는 기장료, 뭐 세무조정 수수료 이런 것들 다, 통신비, 자문료, 그리고 뭐 사무실 임대료, 관리비, 당연히 이제 부가세가 포함되어 있으면 공제가 가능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적격증명을 받았는데도 불가능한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뭐 알고 계시면 사업 운영하실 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먼저 이제 버스, 지하철, 택시, 항공기 등 교통비. 아, 이건 뭐냐면 사실 택시 같은 거에도 부가세가 붙어 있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이제 일괄적으로 법에서 그냥 안 되게 막아놨어요. 왜 그러냐면은 약간 업무용과 이제 사적 이용이 좀 애매하다고 판단하신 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라든지 뭐 그런 것도 있습니다. 미용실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그냥 이제 받았더라고 하더라도 그냥 부가세 공제를 못하게 그냥 막아놨어요. 그런 거가 있구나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간이과세자 면세사업자에게 지출한 비용, 뭐 이런 거는 그냥 뭐 케이스가 많지는 않을 것 같으니까 넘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좀 중요하죠. 접대를 위한 비용인데, 음, 아까 설-, 제가 설명드렸죠. 직원이 없는 업체 식대 뭐 이런 건데, 접대비라는 게 약간 좀 어감이 이상할 수도 있는데, 어, 접대비는 뭐 그 이상한 게 아니에요. 그냥 이제 사업을 운영하다 보면은 진짜로 이제 접대를 위해서 지출한 비용이 있는데, 뭐 거래처와 식사를 한다든지 거래처한테 선물을 준다든지, 뭐 저희도 이번에 추석 때 뭐 선물을 많이 드렸는데, 그런 게 이제 접대비라는 걸로 비용 처리가 되는데, 거기도 이제 다 부가세가 포함되어 있죠. 근데 그거를 법에서 또 공제가 안 되게 막아놨어요. 왜 막아놨냐? 그냥 그런 것까지는 공제해 주기 싫다 이런 것 같아요. 접대를 위해 썼는데 네가 이거를 공제를 해줘야 되냐? 어, 잘 모르겠습니다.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 접대비에 대한 포함된 거는 공제를 안 해주고, 이거는 그냥 다 부가세 십 퍼센트까지 비용으로 다 처리하게 됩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이게 또 있죠. 천 씨씨 이상 팔 인승 미만 업무용 차량 유지 비용. 어, 이렇게 이, 있으면 좀 어려워요. 웬만한 이제 법인 차량 그리고 개인 사업자용 차량에 관련 그걸 공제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공제가 되는 거는 뭐 구인승 이상 카니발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 업무용 차량 그런 거 말고는 웬만한 그냥 세단 이런 거에 대한 유지비, 그러니까 뭐 기름 뭐 유류비 같은 거 그런 것들은 다 공제 안 됩니다. 뭐 수리비 이런 것들. 왜 그러냐면 이것도 그냥 업무용이랑 사적용이랑 구분이 애매, 애매하다고 보는 거죠. 그냥 삼, 그냥 화물용 이런 거 빼고는 그냥 일반 시중에 돌아다니는 뭐 이제 세단 이런 업무용 차량은 너 이거 업무용 타는 거 맞아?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잘 모르겠습니다. 사업을 해보신지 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런 거에 대해서 뭐 유류비라든지 수리비 이런 거는 부가세를 공제해주지 않는다는 거죠. 자, 그리고 사업과 무관하게 사적용도 사용할 비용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음, 이건 되게 애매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거에다 판단해가지고 <clears throat> 뭐 대표가 사업과 무관하게 썼다 그러면 이제 부가세 공제 안 해준다고 이제 하는 거죠. 그리고 요것도 있는데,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적격증명을 받지 않으면 무조건 불가능해요. 이거는. 네, 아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이제 세, 이것도 좀 알아두시면 좋은데, 세금계산서의 가산세인데, 어, 세금계산서가 대부분 좀 쉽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세금계산서에 대한 가산세가 되게 많아가지고 이거를 잘 발급하고 잘 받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뭐 되게 파고들면 복잡한데, 일단 기한에 대해서만 좀 개념 잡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어, 월말 다음 십 일까지 무조건 끊거나 받아야 됩니다. 뭐 기한을 놓치게 되는 경우 공급자는 공급가액의 일 퍼센트를 지연발급 가산세로, 공급받는 자는 공급가액의 영 점 오 퍼센트를 가산세로 부담해야 된다는 건데, 뭐 예시도 드러났죠. 일월 세금계산서는 이월 십일까지 바-, 발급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이제 일월에 끊어야 되는 거를 뭐 이월 십일일에 뭐 끊거나 받는 경우 이렇게 가산세가 붙게 되는구나. 어, 이렇게 이제 개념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십 일 기준으로 모든 걸 다 막 클로징하게. 어, 자, 그리고 현금 영수증 발급 의무인데, 이거는 뭐 개인 사업자가 대부분 해당될 것 같아요. 십만 원 이상의 현금 거래에 대해서 현금 영수증을 의무 발행해야 되는 업종이 있습니다. 어, 이거는 발급 안 하면 이거는 이십 퍼센트를 가산세로 부담하게 돼요. 국세청에서 나온 건데 보시면은 뭐 변호사, 공인회계사 뭐 이런 것들, 병원 뭐 쭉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업을 하고 있다. 그럼 현금 영수증 무조건 끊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건 현금 매출 누락하는 게 좀 많은, 많은 업종이라고 판단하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좀 마지막인데, 부가세 신고 시 추가 공제 가능한 상황 이제 있는데, 어, 좀 말이 어렵죠. 의제 매입세액 공제. 이건 어떤 거냐면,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개인 사업자인데 음식점을 한다. 그리고 법인 사업자인데 음식점을 한다. 어떻게 되냐면, 어, 음식점이라는 게 좀 되게 특이해요. 왜냐면은 음식점을 하려면 그걸 사와야 되잖아요. 재료, 음식 재료를. 근데 음식 재료라는 게 대부분 면세품입니다. 그래서 이걸 사왔어요. 근데 이걸 이제 만들었잖아요. 팔아. 그럼 여기 또 부가세가 붙어. 어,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그 부가세만 내잖아. 부가세가 붙어 있진 않지만 그냥 이러면 좀 부당할 것 같다. 그래서 아예 그냥 부가세 공제해주는 그 제도가 있습니다. 제도가 있고, 이런 거는 그냥 이제 법인에 신고, 부가세 신고할 때 저희가 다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아, 그런갑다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식점을 하면은 약간 특이한 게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신용카드 매출전표 발행세액 공제인데, 이거는 뭐냐면 법인 사업자 해당사항 없어요. 개인 사업자가 최종 소비자 상대로 사업을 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포스기 단말기로 카드 현금 매출을 신고하는 경우 어, 매출 금액의 일정한 비율을 곱해서 산출된 금액만큼 이 세액 공제를 받을 수가 있다는 건데, 그냥 쉽게 생각해서 매출 누락 없이 카드로 잘 매출 신고하면은 부가세를 좀 많이 빼주겠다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것도 당연히 이제 신고할 때 제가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부가세도 여기서 마무리 한번 하겠습니다. 네.